Have a nice trip! 묻다 묻다 여행 영어. 이것만은 알고 가자. 초간단 핵심 패턴 삼십. Hello, travelers! I'm your uh, English coach, Ashley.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영어 코치, Ashley입니다. 이번엔 영어 코치라고 하니까 아, 영어 공부하나 보다라고 중간에 처음 저희 방송을 듣거나 보시는 분들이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 책이 있으시면 편하고요. 책이 없으시면 저의 목소리를 아주 귀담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공부해볼 부분은 Pattern six, 여섯 번째 just란 표현을 두 번째 시간이에요. 저번 시간에 네 가지 문장을 한번 배워봤고요. 이번에는 음, 제가 책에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문장들만 잘 모았는데 쇼핑과 관련된, 아, 저희 전문 분야네요, 여러분. <laughs> 네, 쇼핑과 관련된 걸 한번 얘기해 볼 거예요. 그래서 책에 있는 표현 중에 먼저 대화에 있는 건데, 음, 뭐 하세요? 예를 들자면 뭐 anything you need, anything you need, ma'am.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음, 그렇다면 여러분이 얘기할 수 있는 건 저 그냥 여기 돌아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 그냥 둘러보고 있는 거예요. 라고 하실 때 browsing, browsing. Browse 한다는 게 뭐냐면 그 인터넷 웹사이트 같은 것도 우리가 웹 브라우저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뭐 World Wide Web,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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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여러분? <laughs> 예, 그것도 우리가 웹 브라우저라고 하는 건데 그런 browsing 한다는 게 그냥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어, 뭐지? 라고 이렇게 훑어보실 때 우린 얘기하는 거라서 그냥 저 그냥 둘러보는 거예요. 라고 하실 때는 just browsing, just browsing. 자, everyone repeat after me. 여러분 따라하셔야 돼요. 따라하셔야 늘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just browsing. 또 다른 좋은 방법은 영어 실력을 늘리기 위하여 shadow reading이라는 것이 있는데 shadowing은 듣고 web brow, just browsing 듣고 따라하시는 걸 우리는 shadowing이라고 부르고요. shadow reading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교재가 있는 분들은 보시면서 같이 저랑 목소리를 같이 따라하시는 거예요. 다른 단어로 뭐 echoing이라고도 부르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따라 하셔야 훨씬 더 많이 향상하실 수 있어요. 그럼 그냥 저 훑어보는 거예요 라는 부분이었는데 책에 있는 다른 표현을 보자면 이 browsing이 보긴 보는 건데 이렇게 훑어보는 거라. 자, 제 시선을 보세요. 음, 뭐 하는 걸까요? Around. Around랑 비슷한 눈의 흐름 아니었을까, 여러분? <laughs> Around, 둘러보는 거. 그래서 그냥 just looking around. 어떻게 하신다고요? Just looking around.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 너무 쉽다. 자, 예를 들자면 anything you need, ma'am. Anything you need, sir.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뭐 How may I help you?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음, no thanks. 괜찮아요. I'm just browsing. 문장으로 만들고 싶으시면 I'm just browsing. 아니면 I'm just looking around. 그냥 저 돌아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 돌아보는 거예요로 한번 다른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just looking around. 와, 잘하셨습니다. 그럼 거기서 일단 그럼 가서 막 fitting room 같은 데 가서 막 입어봤어요, 여러분. 와, 완전 딱 내 사이즈다. 완전 이거 딱이야. 라고 할 때 wow, wow, <laughs> just my size. Wow는 없었지만 와, 완전 내 사이즈구나. Wow, just my size. 내 사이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내 거네, 딱 내 거다. 아니면 나한테 딱 맞으면 오, 딱 이거예요. 이거예요. 다른 색깔 없나요? 다른 건 없나요? 다른 디자인 없나요? 라고 할 때 여러분 음, 그거예요. Just perfect. 와, 이거예요. Just perfect. 자, 그럼 여러분 내 사이즈야. 여러분의 한번 해보시도록 할게요. 내 사이즈야. 오, well done. 잘하셨어요. 음, 딱 이거야. 답은 just my size. 두 번째는 just perfect. 음, perfect. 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와, 우리 점점 더 굉장히 여행을 아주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행이 아니어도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해외에 나가셔서 쇼핑이라는 것을 즐기실 때 뭐 하실 수 있다? 음, 내 거야. 이거네. 딱이야. 이런 표현 여러분이 많이 이용해 주신다면 이 just란 표현 하나 가지고도 우리가 굉장히 fluent, 유창해질 수 있다라는 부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저는 All About Travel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행 꿀팁 놓치지 않을 거예요. All About Travel. All About Travel. 여행의 모든 것. 알고 보면 쓸데있는 애슐리 여행 꿀팁 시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항상 이 코너를 준비할 때 너무 고민이 많이 되는데, 아, 저도 여행에 초보라면 초보인데 여행은 뭐 많이 다녔지만 제가 많은 걸 알고 있는 건 아니라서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가 때로는 맞지 않을 수도 있고요. 저에게 굉장히 국한됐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이제 영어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어, 쇼핑하다 보면 그냥 뭐 하세요? 라고 했을 때 저 아이 쇼핑해요. 저도 아이 쇼핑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이 쇼핑이 콩글리시, 그러니까 broken English 라는 거 알고 있으신가요?
네, 콩글리시예요, 여러분. 네, <laughs> 콩글리시예요. 그래서 eye shopping이라고 하면 뭐 알아는 듣긴 하겠죠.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저 그냥 I'm just looking around. 그냥 둘러보는 거예요. 이거 언제 했을까, 여러분? 아까 했었어요. 그쵸? 그새 까먹으셨구나. I'm just looking around. 아니면 이렇게도 하실 수 있어요. Eye shopping을 다른 원래대로 표현으로 바꿔본다면 window shopping. Window shopping. 사실 window shopping은 안에서 들어가서 그런 얘기는 하진 않고요. 이렇게 돌아보면서 음, 이런 거 있구나 라고 이렇게 뭔가 밖에서 훑어보실 때 그냥 window shopping. Window shopping이란 표현을 쓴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도 우리가 콩글리시로 알고 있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건 상황 상황별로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얘기해 볼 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제가 여행을 하면서 저도 그 우리가 souvenir, souvenir 그러니까 불어에서 온 단어긴 한데 souvenir라고 하죠. Souvenir. <laughs> 예, 기념품 같은 걸 많이 사거든요. 근데 기념품 같은 거를 살 때 때로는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 게 저의 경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중국 갔을 때도 그랬고 홍콩 갔을 때도 그랬고 여기저기 갔을 때 제 저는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구매를 할 때 어느 souvenir shop에서는 얘가 막 세 개 십 불, 세 개 이십 불이었는데 딴 데를 가면 다섯 개 이십 불. 그러니까 근데 똑같은 quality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둘러, 둘러보시는 게 굉장히 이게 쇼핑의 팁인 것 같아요. 사실 어느 souvenir shop이 싸다라고 제가 얘기는 못 드리겠지만 역시 발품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다 보면 와, 여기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완전 아, 나 완전 바가지야. 바가지 썼어. 이런 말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되게 필요한 말이죠. <laughs> 근데 또 가서 가게 주인한테 바가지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친구랑 얘기할 때 자, 원어민 친구가 생기시면 What a rip off. What a rip off. 자, 그럼 스펠링을 알려드릴게요. R I P, rip. 그 다음에 O F F, rip off, rip off 이라고 생각하시고 What a rip off. 야, 완전 여긴 바가지다. 너무 비싸. What a rip off. 해보실까요, 여러분? 원어민처럼 What a rip off. 잘하셨어요, 여러분. 네, 바가지다. 그러면 때로는 와, 진짜 싸다. 최고야, 너무 싸. 이럴 땐 어떻게 할까요? 우리말로는 막 꿀딜.
꿀deal이라고 표현하지 않나요? <laughs> 근데 꿀은 우리말이고 deal은 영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말이랑 영어랑 이렇게 섞여 있는 이제 복합어이긴 한데 그럼 얘를 영어로 표현하면 꿀 비슷해요, 여러분. Good. Good deal. What a good deal. 야, you should take it. What a good deal. 야, 진짜 싸다. You should take it. It costs only 예를 들어 뭐 one bucks. 어, 야, 이거 일 달러밖에 안 해. It costs only two bucks. 이거 이 불밖에 안 하니까 what a good deal. 야, 진짜 너무 싸다. What a good deal. What a rip-off. 와, 이게 예를 들어 오십 불이야. 너무 비싸. 라고 할 때는 what a rip-off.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souvenir shop에 가서 여러분들은 일반적으로 뭘 구매하세요? 그럼 제가 가지고 온 걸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첫 번째 건 뭐냐면 제가 호주에 있을 때 샀던 건 건데 얘는 뭐냐면 table mat예요. 어떻게 생긴 거냐면 아, 여러분 음성으로 듣는 분들은 죄송합니다. 제가 아주 큰 어, 캥거루가 많이 많이 들어가 있는 <laughs> 호주 전통, 전통이라고 하긴 그렇고 테이블 매트인 건데 거기서 만든 거고요. 네. 그래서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이런 거, 뭐 식탁에 깔 거 이런 거 사는 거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하나 보여드리면 제가 여행할 때마다 음, 빠지지 않고 많이 구매한 애들은 뭐냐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뭔 것 같으세요? 여기 제일 처음 보시면 코알라가 이렇게 있거든요. 코알라. 보이시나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캥거루 이렇게 있는데 어, 얘네가 영어로는 custards. 뭐라고 부른다고요, 여러분? Custards. 롤러코스터이랑 똑같이 coaster이라고 부르고요. 컵받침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놓는 컵받침. Coaster. 그러면 우리가 souvenir로 많이 사는 게 뭐가 있을까? 그래서 저는 이제 호주 전통 이렇게 호주에서만 볼 수 있는 코알라라던가 뭐 캥거루 이렇게 들어간 애들이 있는 coasters를 구매하기도 했고 와, 되게 많죠, 여러분. <laughs> 또 coaster 시리즈네요. 이건 영국 갔을 때 샀던 건데 여기 보니까 뭐 Tower of London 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런 거 사는 거 좋아했거든요. 뭐라고 부른다고요, 여러분? 그래도 외워주시는 게 좋겠죠? Custards. 자, 이런 애들 통틀어 우린 뭐라고 부른다? Souvenir, souvenirs 라고 부르는데요. 근데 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마 그 냉장고에 붙이는 그 자석, 뭐 fridge magnet, 뭐 fridge magnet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사람들은 또 뭘 살까요? 뭐 책에 넣는 책갈피, bookmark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런던 타워가 들어가 있거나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가 있거나 미국의 뭐 예를 들어 자유의 여신상 상이라던가 이런 애들, The Liberty of the Statue 이런 애들이 있는 애들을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구매를 많이 하죠. 근데 제 경험상 보면 미국 가서 미국 거 살려고 하고 영국 가서 영국 거 살려고 <laughs> 했는데 음, 호주에서도 그렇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애들 보니까 다 어머, made in China예요. 그래서 진짜 그 나라 가서 영국 거, 스페인 거, 미국 거를 사려고 하시면 조금 힘들 수도 있고 결국 souvenir의 그 천국은 이제 중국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듯이 what a rip off. Oh, what a good deal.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rip off 하지 않으시려면 역시 어떻게 하셔야 된다? Looking around. <laughs> Browsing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죠? 뭐 쇼핑의 깨알 팁이긴 했지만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물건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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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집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어디에서 <laughs> 여행의 꿀팁을 전해드렸던 애슐리였습니다. 그러면 see you guys next time!